이곳은 기숙사입니다. 학생들이 생활하는 장소이죠. 두 명이서 공부를 하고 있는데 한 명이 졸고 있네요.
오, 나이스 커피.
이때 커피를 마시면 어떻게 될까요? 사람의 뇌에서는 아데노신이라는 물질이 분비되는데 이 아데노신이 수용체와 결합할 때 사람은 피로를 느끼게 됩니다. 그런데 커피 성분인 카페인은 아데노신과 매우 유사해서 아데노신 대신 수용체와 결합하기 때문에 아데노신이 결합할 수용체가 줄어들어 피로를 못 느끼게 됩니다. 친구의 잠이 깬 것 같네요. 하지만 피로가 사라진 것은 아닙니다. 결합하지 못한 아데노신들이 쌓여 나중에야 피로가 한꺼번에 몰려옵니다.
야, 일어나라. 아, 오, 오 분만, 오 분만. 응. 아, 피곤해.